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조코피티비 조현일입니다. 자, 이제 서부 컨퍼런스의 순위가 더욱더 혼전 양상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아, 승리를 따낼 것이라고 기대를 모았었던 아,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샌안토니오 스퍼스라는 고춧가루에게 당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어, 일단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삼 번 시드 가능성은 아예 사라졌고요. 자, 이렇게 된다면 play-in 토너먼트로 떨어질 공산이 커졌습니다. 고춧가루를 그냥 뭐 통째로 삼켜버렸어요. 네, 샌안토니오 스퍼스를 맞아서 패했습니다. 아, 삼 쿼터 종료까지 팔십팔 대 칠십육으로 앞서 있었지만 아, 사 쿼터 들어서 와르르 무너졌고요. 아, 사 쿼터 점수만 놓고 보자면 삼십팔 대 이십삼, 네, 샌안토니오 스퍼스의 완벽한 아, 리드였습니다. 자, 해리슨 반즈 전 워리어스 출신 선수죠. 아, 워리어스 출신으로서 이제 듀란트가 오기 전까지 이 해리슨 반즈가 워리어스의 주전 스몰 포워드였는데 뭐 여담이긴 합니다만, 아, 클레이 탐슨, 뭐 스테픈 커리, 자, 이렇게 워리어스에 친하게 지냈던 선수들을 결혼식에 초대했는데 디그린은 안 했다고 하더라고요. 예, 디그린의 <laughs> 싸가지가 얼마나 없었으면 해리슨 반즈 같은 순둥이가 결혼식에 초대를 안 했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만, 그 전 워리어 해리슨 반즈에게 winning 삼 점 버저비터를 맞고 백십일 대 백십사 너무나 뼈아픈 패배를 떠안았습니다. 자, 오늘 경기 결과로 워리어스는 순위가 칠 위로 떨어졌어요. 네, 상당히 치명적인 패배입니다. 자력으로는 육 위가 불가능해요. 네, 사십구 승 삼십삼 패를 만든다고 하더라도 다른 팀들의 상황을 봐야 하는 절체절명의 위기에 놓이고 말았습니다. 반대로 오늘 덴버 너게츠와 엘에이 클리퍼스는 승리를 따내면서 사십팔 승 삼십이 패가 됐어요. 자, 워리어스가 play-in 토너먼트를 치르지 않기 위해서는 간단합니다. 남은 두 경기를 다 잡아내야 돼요. 사월 십이일 포틀랜드 원정. 하지만 이보다 더 중요한 건 사월 십사일 클리퍼스와의 홈 경기죠. 아, 이 경기 새벽 네 시 반 월요일에 제가 스포티비에 중계를 하는데, 자, 남은 두 경기를 다 잡은 이후에 다른 팀들의 상황을 지켜봐야 하는 입장입니다. 자, 사 위는 덴버 사십팔 승 삼십이 패, 클리퍼스 사십칠 승 삼십이 패고요. 멤피스도 삼십이 패예요. 그런데 골든스테이트와 미네소타가 삼십삼 패씩을 떠안았습니다. 자, 남아있는 경기 두세 게임이기 때문에 상당히, 아, 샌안토니오전 패배는 멤피스, 클리퍼스, 덴버에게는 아주 뭐 반가운 소식이고 골든스테이트에게는 어, 치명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미네소타가 킥입니다. 아, 일단 삼십이 패 팀 골스, 덴버, 클리퍼스 가운데 유일하게 패하면서, 어, 칠 위로 워리어스는 떨어졌고요. 이제는 상위 시드가 아니라 아, 육 위를 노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상위 시드는 거의 물 건너갔고, 아, 육 위라도 해서 play-in 토너먼트를 피해야 되는 워리어스의 급한 일정이죠.
멤피스, 워리어스, 미네소타 삼 파전으로 어, 저희가 생각을 한다면 일단 tiebreaker는, 그러니까 똑같은 성적일 때는 워리어스가 제일 높은 곳, 그 다음이 미네소타, 그리고 멤피스입니다. 자, 멤피스가 일 패라도 떠안고 워리어스가 두 경기를 모두 이기면 육 위가 가능한데요. 일단 레이커스, 뭐 레이커스는 참고로 말씀드리면 어, 남아있는, 예, 두 경, 남아있는 세 경기 가운데 일 승만 거두면 삼 번 시드 확정입니다. 자, 덴버 너게츠는 멤피스 만났다가 휴스턴 로켓츠 원정인데 휴스턴이 저때 주전들을 다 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멤피스를 잡게 되면 덴버 너게츠는 아, play-in 토너먼트를 거의 치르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고, 어, 엘에이 레이크, 엘에이 클리퍼스는 새크라멘토 만났다가 골든스테이트입니다. 예, 새크라멘토가 좀 변수가 될 수 있긴 하지만 최근에 뭐 클리퍼스만큼, 음, 공수 밸런스가 아주 위력적인 팀도 없어요. 네, 특히나 아, 카와이 레너드가 한창 몸이 좋았을 그런 시기에 예, 딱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제임스 하든, 이비차 주바치 건재합니다. 자, 멤피스는 세 경기를 남겨두고 있죠. 일단 내일 열리는 미네소타와의 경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그래서 워리어스 팬들 입장에서는 미네소타가 멤피스를 잡아주는 게 베스트 시나리오예요. 그리고 나서 덴버 원정, 그 다음에 댈러스인데 댈러스는 어쨌든 play-in 토너먼트를 확정을 했고, 하지만 새크라멘토 끝까지 순위 싸움을 벌인다고 가정한다면 멤피스의 잔여 일정은 대단히 빡빡합니다. 자, 그리고 골든스테이트 포틀랜드 원정 갔다가 홈으로 돌아와서 클리퍼스를 만나는데 무조건 이 승하고 어, 다른 팀들의 상황을 봐야 하는 급박한 그런 상황이고요. 미네소타는 멤피스와의 내일 경기 must win game이 돼야겠죠. 그리고 골든스테이트는 내일 미네소타가 멤피스를 잡아주길 바랄 겁니다. 그렇게 되면 삼십삼 패 팀이 더 생기는 거니까요. 그리고 나서 나머지 두 경기는 뭐, 예, 브루클린과 유타와의 홈게임이니까 아, 뭐 농구공이 둥글다 둥글다 하더라도 저 경기는 거의 잡아낸다고 봐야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내일 열리는 멤피스와 미네소타 경기가 어마어마하게 중요하다. 본인들에게 뿐만 아니라 나머지 팀들에게도 예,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경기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육 위 경우의 수, 어, 최종, 진짜 최종. 일단 골든스테이트가 만약에 일 승 일 패를 한다면 팔 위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play-in 토너먼트를 치러야 된다는 뜻이고요. 골든스테이트가 만약에 이 승을 한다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다른 팀들의 결과를 봐야 됩니다. 자, 사 번 시드의 에, 경우의 수. 골든스테이트가 이 전 전승합니다. 클리퍼스가 이 전 전패를 해요. 그러니까 클리퍼스가 골스에게 지고 새크라멘토에게도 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 덴버 너게츠가 이 패를 하고요. 그 다음에 멤피스가 이 승 일 패를 하게 되면 사 번 시드가 됩니다. 상당히 뭐 가능성은 좀 낮다고 볼 수가 있죠. 사 번 시드는 거의 가능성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오 번 시드 골든스테이트 일단 이 전 전승, 클리퍼스 혹은 덴버가 이 전 전패, 오어니까 그냥 한 팀만 이 전 전패하면 되고, 멤피스가 이 승 일 패. 예, 그러니까 멤피스가 이 승 일 패 한 번이라도 져야 된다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육 번 시드 가능성. 골든스테이트가 이 전 전승을 하고요. 멤피스가 이 승 일 패를 해주면 육 번 시드가 됩니다. 그러니까 멤피스가 도와줘야 된다는 거죠. 내일 멤피스가 뭐 미네소타에게 지더라도 남아있는 두 경기, 덴버를 포함해서 어, 그 남아있는 두 게임을 이겨주면 골든스테이트가 육 번 시드가 됩니다.
자, 칠 번 시드 될 가능성을 한번 보면 골든스테이트가 이 전 전승을 하더라도 칠 번 시드가 될 가능성이 있어요. 멤피스가 삼 전 전승을 하거나 아니면 골든스테이트가 일 승 일 패를 하는데 멤피스와 미네소타가 이 승 일 패를 해버리면 골든스테이트는 칠 번 시드가 됩니다. 자, 팔 번 시드 가능성, 골든스테이트가 일 승 일 패를 하고 미네소타가 삼 전 전승을 하는 건데 골든스테이트가 일 승 일 패를 할 가능성은 충분하죠. 포틀랜드를 잡는다고 치더라도 클리퍼스에게 지고 미네소타는 만약에 내일 멤피스를 잡으면 나머지 두 게임은 브루클린, 유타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팔 번 시드 가능성도 충분하다는 게 골든스테이트 입장에서는 참 깝깝한 부분이고, 오늘 골든스테이트가 지면서 미네소타에게는 아주 큰 희망이 생긴 거죠. 뭐 덴버나 멤피스도 마찬가지고요. 자, 만약에 골든스테이트 지금 저에게 만약에 배팅을 하라고 한다면 플레이오프 직행 티켓보다는 play-in 토너먼트로 돈을 걸겠습니다. 아, 오늘 경기 패배가 그만큼 치명적인데 아, play-in 토너먼트로 떨어진다면 만약에 칠 위가 된다고 칩시다. 그렇다면 이 번 시드인 휴스턴과 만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아, 워리어스는 이메 우도카 감독이 이끄는 팀을 상대로 삼 승 칠 패로 강세입니다. 아, 이메 우도카 감독이 보스턴에 있을 때에도 또 휴스턴으로 와서도 강세를 보이고 있지만 바로 직접 맞대결은 졌습니다. 예, 그리고 휴스턴 로켓츠를 상대로 그 당시에 스테픈 커리가 단 삼 점에 그쳤죠. 아멘 탐슨, 프레드 밴블릿, 딜런 브룩스, 타리 이슨, 아, 좋은 선수들이 너무 많아요. 음, 그렇다면 팔 번 시드를 또 고려해봄직하지만 뭐 그것도 본인들 뜻대로 되는 건 아니고 어쨌든 골든스테이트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play-in 토너먼트를 치르지 않으면서 직행을 했어야 됐는데 상황이 참 쉽지 않게 됐습니다. 자, 오늘 경기 한번 네, 복귀해볼까요?
The Bay back spectacular last night.
자, 스테픈 커리가 네, 해리슨 반즈 데리고 가면서 아주 요상한 floater. 자, 그리고 브랜든 포젬스키가 오늘 존재감이 별로 없었어요. 이렇게 행운에 네, 바운스 샷이 들어갔는데 이후에 잠잠했었고요. 자, 반즈를 데리고 계속 어, 미드레인지 게임입니다. 자, 씨피쓰리 데빈 바셀에게 바셀의 석점. 그리고 스크린 반대로 가는 씨피쓰리의 두 점. 네, 이런 플레이, 이제 크리스 폴의 플레이를 볼 날도 얼마 없는데 한번 돌려볼게요. 자, 비스맥 비욤보가 이렇게 스크린을 세워줍니다. 예, 그런데 비욤보는 pick and roll, pick and pop 전부 다 득점력이 떨어져요. 그리고 버디 힐드도 수비력이 떨어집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아, 스크린을 타는 척 하다가 반대로 가죠. 네, 반대로. 말 그대로 이제 reject라는 그런 아, 공격 방법인데, 어, 그러면서 여기서 비욤보는 당연히 롤로 들어가야죠. 어, 롤 맨으로서 득점을 할 수도 있지만 또 리바운더가 돼야 되니까. 그리고 보시면 드레이먼드 그린이 아예 씨피쓰리에게 붙지 않죠. 롤 맨을 약간 견제하다가 씨피쓰리에게 가다 보니까 약간은 스텝이 늦습니다. 그래서 block을 할 수는 없었고요. 자, 이번에는 자, 스테픈 커리가 어라운드 하면서 석점.
자, 스테판 캐슬, 아, 굉장히 훌륭한 ball handling을 자랑하죠. 자, double team 오면 간단합니다. 이거는 우리가 뭐 수없이 봐왔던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공격 장면인데요. 자, 여기서 블리츠죠. 자, 루니의 공격력이 현저히 떨어지기 때문에 커리에게 double team 붙습니다. 그러면 루니는 바로 사라져 줘야죠. 그래야지 뒤에 있는 산드로 마무나 혹은 샴페니가 paint zone으로 수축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roll man에게 제대로 들어갔고 바로 어때요?
In All-Star
수축되죠. 전부 다. 전부 다 paint zone으로 들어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쿠민가가 코너 쪽으로 빠지면 바보. 그 다음에 이렇게 lob 패스를 받아서 처리하면 똑똑한 선수가 되는 거죠.
dizziness and
자, 이번에도 스크린 받고 버디 힐드가 roll man이었던 루니에게, 그리고 루니가 다시 한번 엑스트라 패스고요.
Kevon in Milwaukee, distributor.
자, 이번엔 켈든 존슨. 네, 이공이공 도쿄올림픽 금메달 리스트입니다.
Still shaking.
자, 그리고 triggerman 액션인데, 야, 볼까요? 자, 보시면 여기서 어, 포젬스키는 아예 블레이크 웨슬리를 보지 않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케이비엘에서도 자주 나오는 장면인데 일부러 등을 쳐버리죠. 블레이크 웨슬리가 triggerman, 어, inbound 패스로 나섰지만 포젬스키가 나를 막아야 될 수비수가 나를 안 쳐다보고 있기 때문에 넓적한 등판을 그냥 때려버리면서 레이업으로 마무리합니다. 블레이크 웨슬리의 아주 영리한 플레이고요.
End of Podziemski got
자, 씨피쓰리 패스 받고 spot up 공격. 자, 웨슬리가 아까 그 어, 등판 패스 때문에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해리슨 반즈가 예, step through로서 득점을 해냈고요.
just waiting
Go and catch 받고 스테픈 커리 두 점.
from the field.
그리고 이번엔 drive and kick, 엑스트라 패스, 버디 힐드의 석점. 스티브 커 감독이 굉장히 좋아하는 공격 flow죠. 자, 하지만 이야, 스테판 캐슬 진짜 점프 높습니다.
Long rebounds.
자, 버틀러가 루키를 상대로 득점하는 척 하다가 예, 컷을 했던 모제스 무디를 봐줬고요.
Goes to that camp.
이번에는 비욘보의 스크린 받고 데빈 바셀의 석점.
Castle didn't want him to go that direction.
자, 요런 장면을 보시면 네, 이제 rookie mistake까지는 아닙니다만, 자, 이렇게 스크린을 받고 가죠. 그렇다면 캐슬과 씨피쓰리가 어땠을까요? 어떻게 해야 됐을까요? 스위치를 했어야죠. 그런데 커뮤니케이션 없었습니다. 보시면 지금 씨피쓰리는 여기서 애도 이제 늙었어. 그쵸? 원래라면 스위치를 했을 텐데 스위치하지 않고 지금 오히려 데빈 바셀의 경로를 막고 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wide open이죠.
Castle didn't want him to go that direction. Steph really
씨피쓰리 뭐 하는 거야? 지금 보시면 스테판 캐슬 보셨죠? 이렇게 하잖아요. 이건 이제 크리스 폴에 대한 불만이야. 근데 씨피쓰리가 또 성깔이 있다 보니까 루키가 또 뭐라고 말 못하죠. 어, 그래서 소심하게 아 뭐야 이제 이렇게 하고 마는 장면이고요. 그래서 수비할 때는 뭐가 중요합니까? 소통, 커뮤니케이션이 중요하다는 거죠. 자, 이제 워리어스, 네, 스테픈 커리가 leg through 드리블 이후에 step back 석점. 그리고 볼 스크린 받고 split defense. Split은 말 그대로 찢는다는 거잖아요. 네, 두 명의 수비수를 찢고 들어가면서 snake 드리블이고, 지미 버틀러 웬만하면 슛 안 쏘죠. 네, 대신에 이런 좋은 패스를 뿌립니다.
자, 그리고 요런 장면, 제가 기 산토스를 상당히 좋아해요. 한번 보시면, 자, 지금 세트 플레이입니다. 산드로 마무켈레시빌리의 수비를 보시면 커리에게 약간의 semi double team을 가죠. 아, 왜냐하면 루니가 삼 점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런데 자, 이 두 명만 보지 마시고 여기를 보세요. 버디 힐드가 내 뒤에 있다는 걸 산토스는 알고 있는 거야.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off-ball 스크린 혹은 이런 스크린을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Pin-in 스크린이라고 해요. Pin-in. 이게 뭐냐면 마치 우리가 핀처럼 우리가 어, 핀을 이제 이렇게 꽂는 거잖아요. 핀을 어디로? 골대 안쪽으로 pin-in 스크린을 세워주는 거예요. 그리고 케번 루니가 스윙하죠. 그러면 지금 얘는 바셀인데 완전히 지금 예, 그냥 나이트에서 뭐 블루스 추듯이 그냥 이렇게 껴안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얼마나 이런 플레이가 영리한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렇다면 원래 머리가 좋다면 어때요? 켈든 존슨이 이걸 인지하고 이렇게 피해갈 텐데 켈든 존슨도 여기서 같이 춤추고 싶은 거야. 어, 같이 그냥 같이 블루스 땡기고 싶은 거예요. 어, 아무 생각이 없는 거지. 음. 아, 누가 보면 샌안토니오가 진 줄 알겠네. <laughs> 네, 어쨌든 이렇게 피해가야 되는데 여기서 동반 댄스. 어, <laughs> 켈든 존슨 뭐 하는 거야. <laughs> 네. 자, 하지만 크로스코트 패스를 받은 해리슨 반즈, 별명이 블랙 펠콘입니다. 굉장히 멋있죠. 펠콘이 새잖아요. 운동능력이 좋아서 붙여진 별명이고. 자, 켈든 존슨 아까는 멍 때렸지만 지금은 네, 아주 총명한 플레이. 자, 샴페니가 다시 한번 블랙 펠콘에게 석점 비상합니다. 자, 요런 플레이. 네, 버틀러가 쏠 수밖에 없는 상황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보시면 네, 또 더블 팀이죠. 이거 의도된 걸까요? No, 아닙니다. 커뮤니케이션 안 된 거야. 둘 중에 한 명은 샴페인이 여기 갔어야죠. 그쵸? 두 명한테 이게 어, 지금 가버리니까 커리의 그래비티 효과라고 볼 수 있지만 커뮤니케이션 안 됐습니다. 물론 오늘 샌안토니오가 이겼습니다만, 네, 보시면 자, 이렇게 되면 어때요? 개투가 누가 되죠? 개투? 개투는 수비자 한 명이 공격수 두 명을 막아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해리슨 반즈가 개투가 되는 거죠. 디그린 막아야 되고 어, 지미 버틀러 막아야 되고. 그러면 이제 반즈가 얘기하겠죠, 속으로. 아하, 이런 지미. 자, 이렇게 나오니까 간단하잖아요. 음, 여기서 버틀러가 슛 안 쏘면 그거는 NBA 선수가 아니죠. 삼 점을 쏘면서 구십오 대 구십일로 달아납니다만 샌안토니오 멈추지 않습니다. 줄리안 샴페니의 멋진 and one. 아, 스테판 캐슬 좋습니다. 진짜 다음에 만나면 진짜 에메랄드 캐슬을 발걸음을 한번 불려주고 싶다. 저는 캐슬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요 득점이 아주 또 치명적이었고, 아, 여기서 턴오버고요. 사실은 저는 이 장면 and one이 됐었어야 됐다고 봐요. 근데 휘슬은 불리지 않았습니다. 이건 워리어스에게는 행운이었단 말이에요. And one이 불리지 않았어. 자, 그리고 백십일 대 백구에서 여기서 멍청한 파울했고 자유투였고, 자, 백십일 대 백십 이제 시간이 이 초도 안 남았습니다. 그런데 off balance로 쏜 샷이 림을 가르면서 결국에는 샌안토니오 스퍼스가 백십사 대 백십일로 승리를 따냈습니다.
제가 빨간 펜으로는 샌안토니오의 잘못된 수비 장면만 <laughs> 언급을 했지만 오늘 경기의 히어로는 전 골든스테이트 워리어 바로 해리슨 반즈였고, 오늘 워리어스는 굉장히 치명적인 일 패, 반면에 샌안토니오 스퍼스는 갈 길 바쁜 팀을 한번 잡아내잖아요. 네, 이렇게 되면 자신감이 붙죠. 샌안토니오도 물론 어, 지금은 시즌을 포기했고 일 패라도 더 떠안는 게 유리할 수도 있지만 젊은 선수들이 그것도 적지에서 갈 길 바쁜 팀을 잡아낸다? 일 승 이상의 가치가 있는 거죠. 데빈 바셀, 그 다음에 뭐 샴페니, 블레이크 웨슬리, 그 다음에 스테판 캐슬, 또 오늘 베테랑인 비욤보 크리스 폴, 해리슨 반즈까지 워리어스의 앞길을 제대로 막아섰습니다. 자, 어쨌든 뭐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계속해서 경우의 수를 살펴봐야 되고, 어, 무엇보다도 내일 가장 재밌을 경기는 멤피스와 미네소타의 맞대결입니다. 자, 이 맞대결 저희가 또 리뷰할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많이들 지켜봐 주시고요. 어, 오늘 이십이 시에 라방 진행합니다. 어, 제가 내일은 일정이 없기 때문에 오늘 뭐 음주 라방을 할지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저와 함께 이십이 시부터 라방을 통해서 재밌는 농구 이야기 나누시죠. 자, 이상 조코피티비의 조현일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